어, 오늘 말씀을 위해서 어, 로마서를 이제 그 써서 보내줬어요, 원고로. 그것도 읽어보니까 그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그 십이 장 내용이 더 어, 오늘 말씀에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두 말씀이 다 어, 아주 살아있고 연결돼 있어요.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뭐냐면 아브라함처럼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일흔다섯 살 때 부르십니다. 이게 젊어서 부른 게 아니에요. 그때도 일흔다섯 살은 늙었어요. 그리고 그때까지 자녀가 없었어요. 그 부인이 임신을 못한 겁니다. 근데 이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딱 부르시는 순간부터 하나님이 이러시는 거예요. 내가 네게 복을 주어서 잘 되게 하겠다. 그리고 너는 복 그 자체다. 여기 보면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 세상에 하나님 외에 뭐가 복이 있겠어요? 딴 것들은 다 복의 잔가지들이 우리에게 사모하는 좋은 것들이 있죠. 뭐 사랑하는 사람, 뭐 자녀, 뭐 돈, 뭐 무슨 명예. 조금 지나고 보면은 다 그림자 같은 거예요. 그래서 움직이지 않고 본체로 있는 것은 하나님 밖에 없는데, 그 하나님이 내게 들어와서 나와 함께 딱 계시다. 그러면 내가 복이 된다 이거예요. 이거 아주 굉장히 중요한 깨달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칠십오 세부터 아브라함은 다른 사람이 된 거예요. 물론 한참 지나서 몇십 년 지난 다음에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큰 아버지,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버지, 그 차원이 다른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딱 부르셨을 때부터 진짜 삶이 시작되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새 사람 얘기를 했던 걸 기억하실 겁니다. 새 사람 이제 시리즈를 몇 번 제가 더 하려고 그래요. 새 사람은 뭐냐? 세상 사람들 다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딱 누구를 불러서 너는 이제부터 새 사람이다. 왜냐? 세상 사람은 육신밖에 없는데 내가 네 속에 들어가서 전혀 도르, 전혀 차원이 다른 인종이 되게 해주겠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성경은 새 사람이라고 부르는데 그건 이제 앞에는 그렇게 쭉 안 나왔지만 사도 바울이 정확하게 이건 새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일흔다섯 살 때 하나님이 딱 불렀을 때 몸은 늙었어요. 그러나 그 사람은 이제는 전과는 같을 수가 없는 새 사람이 된 겁니다. 근데 새 사람인데 어떤 새 사람이냐 하면 어린 새 사람이 아직. 그러니까 우리는 다 이 어느 과정 속에 있다는 것을 알으셔야 돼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뭐 영적인 차원을 도전해 보려고 별 방법을 다 쓰고 모든 종교가 다 그렇습니다. 뭐 이 육신이 그냥 다 욕심이 많고 그냥 불안하고 남 괴롭히고 하니까 이 육신이 없어지면 되겠다. 그래서 육신을 약화시키려고 안 먹고 그러면 나쁜 생각도 안 하지 않겠느냐. 뭐 별 방법, 어떤 사람은 자기 육신을 막 괴롭혀가지고 막 육신은 없는 것처럼 막 학대하고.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영적인 차원에 도달할 수가 없다. 새 사람은 하나님이 새롭게 만드는데 하나님의 영을 넣어줄 때 전혀 다른 종류의 사람이 되었다. 이 정도까지 우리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이 새 사람이 하나님이 들어갔다 해서 하나님처럼 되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처럼 되었지만 하나님처럼 된 게 아니에요. 뭐예요? 갓난아기처럼 어린 상태라 이거예요. 계속 성장해야 되는데 새 사람은 세상 사람과는 다른 지원이 오는 거예요. 세상 사람도 지원을 받아야 이 아기가 크잖아요. 이렇게. 누군가가 돌봐줘야 되고 먹여줘야 되고 그 다음에 자랄수록 가르쳐야 되고 이게 다 나오는데 이건 그림자로서 하나님이 보여주는 거예요. 진짜 새 사람도 요 과정을 거쳐야 되는 거다.
그래서 그 새 사람, 속 사람이 성장하는 것을 제가 오늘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무리 새롭게 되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천국 백성이 되었다. 근데 목사님, 전 너무 힘들어요. 되는 게 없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런지 몰라요. 새 사람인데도 병 들어 있어요. 또 많은 사람들이 뭐 우울증에 걸려 있어요. 힘이 없어요. 우울증에 걸리면요, 다 귀찮아. 할 수가 없어. 하고 싶어도 되지도 않아요. 한 걸음 더 나가면 이제 또 조현병이 되고 뭐 너무 많습니다. 어떻게 새 사람인데 이러느냐. 그래서 여기에 두 가지가 있어야 돼. 새 사람이라는 깨달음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엔 새 사람으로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 있어야 된다. 그 성장 보면 예수님 모습을 보면 돼요. 예수님은 처음부터 새 사람으로 오시거든요. 세상 사람들은 그냥 옛사람, 육신밖에 없어요. 근데 예수님은 영적 존재로 그 다음에 죄 없는 육신을 가지고 태어나니까 이거 완전 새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럼 예수님이 어려서부터 옛날에 부처님이 했던 것처럼 부처님은 딱 태어나자마자 탯줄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들고 갔는지 모르지만 일곱 발자국을 걸어간 거예요. 갓난애기가. 그리고 천상천하유아독존. 근데 예수님은 전혀 그런 게 아니에요. 앵앵하고 똑같아. 그러나 예수님은 새 사람으로 자라는데 굉장히 빨리 보면 지혜와 그 몸이 함께 자라는데 열두 살에 이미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요. 거기 뭐 최고로 높은 박사들하고 딱 토론을 벌리니까 열두 살 난 애가 서른 살이 됐을 때 이미 그런 구원 사역을 시작하면서 그와 토론에서 이기는 사람이 없어요. 정확하게 예수님 핵심을 탁탁 짚죠. 자, 여기서 오늘 제일 포인트는 뭐냐면 우리가 다 예수로 인해서 성령으로 인해서 다시 태어나서 새 사람이다. 그래서 이 새 사람으로서 끝나고 그걸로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첫째로 이 생이 뭐냐 하면은 이 새 사람이 다음 생으로 가는 준비 과정이라 이거예요.
어린애가 어머니 자궁 속에 있습니다. 거기서 계속 공급을 받는 거예요. 다 먹고 먹어요. 엄마가 굉장히 임신했을 땐 조심합니다. 먹는 것 이거 잘못 먹으면 얘가 그거 먹지 않을까. 이 담배 피고 술 먹고 그러면 애가 그것도 담배 그거 받아들이지 않을까. 안 하는 거예요. 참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세상에 나올 때 건강한 아이로 나온다. 그런데 이 생은 또 다음 생을 위한 자궁에 이게 여기에서 잘 자라야 되는 거예요. 이 준비 과정이에요. 여기서 못하면 다음 생에는 아주 아주 망가지고 엉망이 돼서 비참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생으로 제대로 태어나려면 첫째로 중생해야 된단 말이죠. 하나님의 영을 받아들여야 돼. 이 아브라함처럼 일흔다섯 살 때까지 잘 살았어. 그러나 하나님이 딱 들어가서 같이 계셔주시는데 하나님이 뭐라 그러냐면 너는 복이다. 왜? 나밖에 복이 없는데 내가 네 속에 들어가서 너와 하나. 너는 복이다. 그리고 너는 새 사람이다. 그러면 그 새 사람 어떻게 되느냐? 이 우주 자궁 속에서 성장해야 돼요. 자라나야 돼요. 여기는 외형적 성장도 있고 영적 성장도 있어요. 아브라함도 그렇게 나갑니다. 그 두 번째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성장이 영적 방법으로 나가야 돼요. 이 세상도요, 예수 믿는 사람도요, 막 억척스럽게 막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밤늦게 자고 막 그냥 뭐 그냥 노력 많이 해. 실력 없으면 나가서 그냥 뭐 여기저기 노가다로 막 하루 종일 합니다. 그 돈 벌어요. 그리고 잘 살아 높은 사람 되기도 해요. 그러나 이것이 영적인 성장이 아닐 수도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도 주일날 예배는 드리지만 일주일 내내 완전히 세상 사람하고 똑같이 그냥 막 몸부림치면서 살고 막 같이 싸우고 뭐 막 욕도 하고 막 그러면서 또 주일날 와서 예배하고 십일조도 내고 막 이 영적 삶은 영적 힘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 제가 그걸 말씀드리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이 주시는 아브라함도 그랬어요. 아브라함 보면요, 하나님 말씀 따라가다가 여기 저 로마서 사 장이 참 귀중합니다. 저거 하나님이 내게 안 되게 아들을 줄 것이다 약속을 했어요. 근데 일흔다섯 살 난 사람이 지금까지 애가 없는데 줄 것이다. 아, 뭐 주실 수 있겠지. 그런데 이십오 년을 기다려도 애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럼 대충 그때로 에이, 막 흐지부지 그냥 때려치자 뭐 이렇게 뭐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예수가 함께 하시는데 잘 된다. 그리고 병도 낫는다. 형통하다. 근데 뭐 별 달라진 게 없어. 그럼 그냥 예수만 믿고 천당이나 가자. 그러고 관심이 없을 수가 있어요. 아브라함은 그렇게 안 했다 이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아들을 준다고 그랬다. 그래서 그걸 믿고 있는 거예요. 그럼 그 믿음이 흔들려가지고 어, 이랬다 저랬다가 하느냐? 물론 그랬지. 아브라함이 안 그랬겠어요? 인간이 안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 믿습니다. 근데 속에서 글쎄 그렇지 않은 사람이 없다 이거예요. 아브라함도 보면은 그럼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인데 어떻게 했느냐? 그 보면 자기 부인을 갖다가 자기 누이 동생이라고 속인단 말이에요. 이게 아주 그냥 그것도 이게 개인적으로 대화하다가 아니라 그냥 전체 앞에서 속이는 거야. 그냥 자기 살아나기 위해서. 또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자기가 하나님 말씀 집행한다고 그래가지고 첩을 얻잖아요. 그 아브라함이 무슨 믿음의 조상이에요. 그러나 저가 실수하고 넘어지고 잘못해도 끝까지 하나님 말씀 막 의심이 있어도 하나님 말씀이다. 그리고 붙잡고 계속 바라보고 나갈 때 결국은 그 말씀대로 되더라. 저도 마찬가지 목사인데도 막 아플 때도 있고 기도하는 게 안 될 때도 있고 그럼 아이 이건 하나님 뜻이 아닌가 보다. 아니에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연거푸 나옵니다. 그리고 너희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 믿어라. 근데 아브라함 보세요. 받은 줄 믿어라. 아니 이십오 년 동안이나 그러고 있는데 뭐 믿어라 이게 말이. 그래도 믿고 나가는 게 이게 신앙의 길이거든. 그래서 도전하고 노력하고 막 인내해도 말씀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내 힘으로 막 할 수 있어. 인내 막 잉 하고 참을 수 있어. 그러나 세상 사람처럼 그렇게 참으면 그냥 세상 사람의 열매만 오는 거예요. 세상의 복만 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흔들려도 의심나도 말씀이다. 말씀과 함께 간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가 복이라고 그랬으니까 내가 가는 곳엔 복도 같이 간다. 그러니까 잘 열리잖아요. 잘 열리잖아요.
그 세 번째로 영적 성장의 제일 핵심이 뭐냐면, 영적 성장은 막 인상 쓰면서 그냥 천당에 가는 길 험하여도 아이고 죽겠지만 가야지, 이게 아니야. 이게 내 육신의 노력이 그걸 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세상 사람들 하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도 이렇게 믿는 사람 너무 많이 봤어요. 근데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죽을 때까지 예수 믿었는데 뭐 하나 되는 게 없어. 너무 힘들어. 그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막 문자도 보내고 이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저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그거 하는 거 보면 처음부터 틀려먹었어, 이게. 너는 새 사람이다 그러면 새 사람으로 살아야 되는데, 예수는 믿는데 옛사람으로 그냥 사는 거야. 있어. 보통 사람하고 똑같이. 그러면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느냐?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 믿고, 그 다음엔 하나님 의지하고, 그 다음엔 매 순간 하나님의 동행을 경험을 해야 되는 거예요. 성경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기뻐하라. 예수님이 아니, 바울을 통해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죠. 바울이 로마서, 아, 저, 빌립보 사 장 사 절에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니 기뻐하라. 그리고 너희가 항상 할 일이 뭐냐? 데살로니가서 오 장 십이 절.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근데 기뻐하라 그래서 거의 말씀 갖다 또 옛사람식으로 또는 율법식으로, 율법이 바로 옛사람의 방법이고 육신이 자기가 해내는 거란 말이에요. 유태인들 같이. 그러니까 기뻐하라 그러니까 아유 죽겠다. 에이 기뻐해. 이게 육신이 하는 기쁨이 이게 억지 기쁨이죠. 교회 가기 싫어. 그래도 안 가면 매 맞아. 다리 몽댕이 부러지면 어떡해. 차 사고 나면 어떡해. 그 이게 바로 육신이 하는 기쁨이란 말이에요. 근데 말씀대로 하면은 너는 복이다. 그리고 네 속에 하나님의 기쁨이 지금 그리고 계속 있어. 그거를 느껴. 그거를 꺼내. 그것으로 기뻐해. 지금 해봐요. 우리 속에 다 우리가 복이라고 복. 예? 어디 옆에 복, 복, 복들 한번 쳐다봐. 복. 예? 그리고 옆에 사람한테 말해. 내가, 내가 바로 복 자체입니다. 시작.
근데 옆에 사람한테만 말하지 말고 나 자신한테 말해야 돼. 난 네가 복이다, 네가. 너는 망할 수가 없어. 너는 복이니까. 왜? 하나님과 함께 있으니까. 좀 시간 걸려도 약해지지 말고 계속 복으로 일어나라. 이게 새 사람의 사는 방법이에요. 새 사람이 지금 성장이 이게 제일 관건인데, 성장하지 않으면 그 모습대로 우리가 부활하는 거예요. 요만한 상태로 있다고 하면 부활할 때 요만한 부활로 나오는 것이고, 그 다음에 큰 존재로 내가 성장했다고 한다면 주님 오실 때 큰 존재로. 그래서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에까지 성장하라. 설명이 나오잖아요. 명령입니다, 이거는. 지금 우리가 자궁 속에 있는 거야. 여기 이게, 이게 영원한 게 아니에요, 이게. 나가야 돼, 반드시 여기서. 근데 지금 빨리 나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서 다 커서 나가야 되거든. 그래서 오늘 관건은 뭐냐면 새 사람이 성장해야 된다는 거예요. 확인을 하세요. 내가 지금 새 사람이냐? 그리고 성장하고 있느냐? 그 성장의 증거는 새 사람의 힘을 발하고 있느냐 이게. 내가 기쁘냐? 내가 지금 잘 되고 있느냐? 내가 지금 정말 확신이 있느냐? 그리고 내가 갈수록 더 능력이 많아지고 성취한 것이 많아지고 있느냐? 어떤 상황이건 내가 너무 힘들다, 막 죽고 싶다. 뭐예요? 이건 영적 삶이 아닙니다. 목사님, 제가 이 상황에서 막 이를 악물고 참아냈습니다. 내가 몇 번 죽으려고 그러다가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살아났습니다. 이것도 나쁜 건 아니지만 이거는 새 사람의 삶이 아니에요. 새 사람의 삶은 믿음으로 살아야 돼. 뭐예요? 믿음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게 믿음이에요. 딴 거 믿음 아니야. 그냥 나 믿어. 뭘 믿어? 그냥 몰라. 그냥 무조건 믿어. 믿습니다. 뭘 믿어? 몰라요. 그냥 난 믿기로 했어요. 이건 아니야. 뭘 믿어? 나는 새 사람이 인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나는 복 자체인 것을 믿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바로 내 속에 지금 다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걸 끄집어낼 것이고 나올 때까지 명령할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나는 이 삶의 자궁 속에서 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수준에 도달했을 때 하나님이 너 이제 아브람 그만하고 아브라함으로 해라. 그 영광의 상태로 이 우주라는 자궁을 벗어나서 영원한 나라로 가는 것이고, 우리 주님 재림할 때 영원한 부활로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여기 제일 포인트는 뭡니까? 지금 새 사람으로서의 기쁨을 계속 끄집어내서 발휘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새 사람으로 성장하는 것이고, 그리고는 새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한번 좀, 또 세상 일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 함께 만들어서 그 모든 과정이 나의 성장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